아파트 옥상 방수 작업을 한다며 방수재만 뜯어놓은 채 공사가 지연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노원구 임대아파트에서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결로와 누수 현상으로 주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원구의 한 임대아파트 임차인 대표회 측은 SH공사로부터 최근 공문 한 통을 받았습니다. 지난 늦가을부터 SH공사 측은 노원구 지역 임대아파트 7개 단지를 대상으로 옥상 방수 공사를 시작했는데 완료 기간이 예정보다 5개월 연기됐음을 알리는 공문이었습니다. 연장 사유를 밝히는 내용은 전혀 없었습니다. 주민들의 황당함은 컸습니다. 이미 방수재를 뜯어놓은 상태에서 공사가 지연됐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2017년 11월 달에 이걸 발주를 겨울에 해놓는가 말이에요. 그리고 발주했다. 뭐 시행착오가 있었다 하면 뜯질 말았어야죠.
아파트 관리인의 안내로 옥상에 올라가 봤습니다. 눈을 걷어내자 시멘트 바닥이 훤히 드러나 있습니다. 방수포를 걷어내면서 밑에 있던 시멘트가 맨살을 드러낸 겁니다. 이 상태에서 작업이 중단되고 있어 주민들의 불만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방수포를 걷어냈지만 눈과 비를 막기 위한 대책은 전혀 없습니다. 현재는 고여있던 물이 얼으면서 옥상은 스케이트장으로 변해버렸는데요. 얼음물이 녹을 경우 밑에 층으로 유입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놀랬다니까. 나도 지금 올라와서 없잖아요. 지금 방수재. 지금 그 여섯 동은 다 이래 지금요.
아파트 옥상과 맨 끝세대 천장까지와의 거리는 불과 1m 남짓, 누수 현상 등의 피해는 없는지 세대를 찾아가 봤습니다. 주민은 공사가 시작된 이래 결로와 곰팡이 피임 현상이 심해졌다고 주장합니다. 집안 공기가 예전보다 추워져 난방을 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5년, 10년 전보다는 지금 확실히 난방 효과가 덜 되는 것 같고 지금 전체적으로 이 방 안의 온도도 훨씬 내려간 거는 사실입니다.
SH공사 측은 공사기간이 지연된 이유를 한파 탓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방수공사의 경우 환경 요구사항에 따라 기온이 영상 5도 이상일 경우에만 작업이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올해는 예기치 않은 한파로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날이 잦아져 공사기간이 연장됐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11월 중순까지는 예, 뭐 공사가 가능할 것 같아서 일단 공사를 했는데 예, 날씨가 뭐 전혀 저희가 생각했던 거하고 달리 좀 많이 따라지지 못해서 예, 그렇게 해서 뭐 저희가 연기를 한 겁니다.
방수재만 뜯어놓은 채 방치되고 있는 옥상 상태와 관련해선 확인 후 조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요? 이쪽에서는 이렇게 그런 게 없었는데, 안 들어온 게. 아, 예, 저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거는.
SH공사의 해명에도 주민들은 납득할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하고 많은 계절 중에 겨울철에 방수공사를 시작한 것 자체가 문제라는 지적입니다. 이 상태라면 내년 봄에는 결로 등의 피해가 더 커질 것이라며 한숨만 내쉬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